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?
<laughs> 잘 지냈습니다.
잘 지냈습니다.
아, 지냈어요? 네.
<laughs>
보통 잘 지내셨나요? 그럼 예, 아니오잖아요. 근데 어떻게 지내셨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 갑자기 흠칫. <laughs> 어떻게라는 말이, 어떻게라고 여쭤봤을 때 왜 흠칫하는지 아세요?
<laughs> 뭐 말하는 그 표현을 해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하게 돼서.
네. 열린 질문이라 생각해야 돼서 그래요. 제가 잘 지내셨어요? 그러면 예 아니면 아니오잖아요. 오, 우리 삐빼이 원장님이 들어오셨습니다. 죄송합니다. 40분에 걸어놓고 58분에 들어왔네요. <laughs>
<laughs> 많이 기다리셨겠다.
아, 그러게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떻게라는 말이 열린 질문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돼요. 하나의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질문에는 답이 없을 수도 있고요. 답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지내셨어요? 그러면 한참 생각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냥 질문으로 <laughs> 지각이셨대요. 저희도 지각했어요. <laughs>
<laughs>
그래서 질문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 자, 오늘도 저희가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라는 책을 가지고 세 번째 파트, 암도 나을 수밖에 없는 이유. 자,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읽었던 부분 중에서 마음에 들어오는 문구에 대한 그걸 좀 읽어드리고 거기에 대한 저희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좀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자, 저는 133페이지에 보면 그 꼭지 제목이 왜 암은 낫지 않고 재발하는가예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 암이 재발하는 이유는 너무나 단순하다. 그래서 첫 번째, 병의 뿌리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다. 자연을 잘 들여다보면 그 답이 쉽게 보인다. 그래서 왜 잡초 뽑을 때 뿌리까지 완전히 뽑아버리지 않고 위에 것만 뚝 떨어지면 그 뿌리가 다시 남아서 다시 잡초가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크게 농사 짓지는 않지만 그냥 앞에 텃밭이 조금 크게 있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뭘 심고 하시는데 제가 가끔 가서 잡초 제거하실 때 도와드리면 아버지가 그런 말씀 하세요. 뿌리까지 뽑아야 된다. 그냥 겉에만 잘라내면 다시 나온다라고 얘기하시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리고 우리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지만 어떤 곳에 이거를 적응하기는 사실 그때그때 바로 생각이 안 나니까. 그래서 모든 것들은 뿌리를 좀 없애서 제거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.
둘째는 토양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이다. 라고 해서 씨를 완전히 제거하는 일은 자연 세계에선 불가능하다. 거친 황무지에서 잡초가 훨씬 잘 자라고 비옥한 땅에 작물이 잘 자란다. 치유의 원리도 마찬가지다. 건강한 사람이나 아이도 하루에 수천 개씩 암세포를 만들며 산다. 그러나 아직 암 환자가 아니다. 왜냐하면 암을 이기는 힘, 토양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이 문구를 딱 읽으면서 되게 마음에 많이 다가왔는데 암을 치유하는 방법 말고도 우리가 삶에서 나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내가 하는 것들을 좀 약간 크게 변화를 주고 싶다고 할 때. 그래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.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. 들어보셨어요? 그런 얘기? 사람 변하지 않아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그쵸, 그쵸.
고쳐 쓰지 않는다 그래서.
고쳐 쓸 수 없다.
<laughs> 네.
그리고 사람은 <laughs> 아무도 없어서 당황하셨었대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아침에 좀 요새 입맛이 없어요라는 얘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희 또 멤버분들이 저한테 힘을 주시느라고 그 얘기하다가 늦었어요. <laughs> 제 잘못입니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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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가 인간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, 어떤 책을 읽으면서 되게 마음에 들어온 문구가 있었는데 요걸 좀 읽어드릴게요. 난문캐답이라고 오마이 게니치라는 분인데 이분 이름 들으시면 아, 그분하고 아시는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. 책 읽으신 분들은. 이분이 되게 짤막하게 써준 자신의 경험이나 이런 거를 아주 그냥 짧게 글을 써주신 건데 한 챕터를 읽어보면 인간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인간을 바꾸는 방법은 세 가지뿐이다. 시간을 달리 쓰는 것, 사는 곳을 바꾸는 것, 새로운 사람을 사귀는 것, 이 세 가지 방법이 아니면 인간은 바뀌지 않는다. 새로운 결심을 하는 것은 가장 무의미한 행위다. 그래서 우리 왜 결심하고 맨날 작심삼일 하잖아요. 근데 작심을 한 후에 이 세 가지를 바꿔야 3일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온 문구라서 이 책도 같이 읽어드리면서 제 시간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은 베이킹 걸님이 나눠주시겠어요?
아, 제가 먼저 할까요?
네네.
네. 제가 <laughs> 네.
죄송합니다. 순서가 원래 윤희님이었죠?
네네.
제가 입맛도 없다 보니 뇌도 잘 안 돌아갑니다. 그럼 윤희님이 나눠주세요.
<laughs>
네. 아, 저는 내가 만약 암에 걸렸다면이라는 제 챕터에서 뽑아봤는데요. 만약에 암에 걸렸을 때 이 저자분께서 어떻게 하실지, 마음이라든지, 신체 활동과 심이라든지 여러 환경들을 바꾸는 대체요법 이런 거 다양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근데 저는 그 중에 마지막에 만약에라는 글이 있어요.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내 운명이 이것밖에 안 되겠구나 하는 판단이 서면 그때부턴 자연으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. 품위 있는 죽음을 스스로 준비한다. 그리고 세상을 뜨기 전까지 타인에게 덜 의지하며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여력이 닿는 한 움직인다. 그러나 나는 믿는다. 내 몸 안의 의사는 제 수명을 다하기 전까지 질병에 결코 지지 않을 것임을. 그래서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믿는다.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. 저도 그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품위 있는 죽음을 스스로 준비한다라는 구절이 제일 와닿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죽음을 저희 되게 무서워하잖아요. 마치 저희는 살고 죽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이치인데도 죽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저희 상담할 때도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. 죽는 것 자체가 지금 너무 공포다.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나에게 다가올 죽음이라면 나 스스로 어떻게 맞이할지 생각해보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마지막 눈 감는 순간 내가 잘 살았다, 잘 살고 간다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 잘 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그런 순간 많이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되게 깊은 생각을 하게 하는 문구네요. 네, 죽으려고 딱 누웠을 때 내가 잘 살았나 생각해 보면 필름처럼 지나갈 것 같아요.
네.
내가 살아온 이야기들 주마등처럼 그랬을 때 미안했던 사람, 즐거웠던 순간, 행복했던 순간 이런 거 다 떠오를 것 같은데 잘 살았다라는 생각하게 되면 너무 뿌듯하게 소풍을 마치고 갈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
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정말 베이킹걸님.
<laughs> 네, 저는 여기 챕터 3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다 나았는지는 의사가 아니라 자신만이 안다라는 소제목 안에 있는 부분인데요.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얘기해줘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자신만이 아는 방법은 이제 내가 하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, 내가 나를 잘 바라보는 이야기가 나와요. 그래서 마지막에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뜰 때마다 이 음식이 내 몸을 살리고 내 몸 안에 의사의 양식이 된다는 생각을 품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랫동안 음미하면서 씹어 먹다 보면, 그리고 그래서 쭉 한 가지에 집중하는 거예요. 깊은 복식 호흡에 집중하고 요가를 하면서 근육이 이완되는 것에 집중하고 족탕을 하면서 뜨거운 기운이 퍼지는 것에 집중하고 또는 효소 제품을 먹으면서 소화가 잘 되는 것에 집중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이 순간 살아 움직일 수 있음을 감사하다 보면 어느덧 병은 멀리 떠나 있을 것이다. 저는 책을 읽으면서 이런 문구를 볼 때마다 되게 진짜 반성을 많이 해요. 내가 뭘 해야 된다라는 약간 이런 강박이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이제 좋게 보면 미래지향적인 <laughs> 사람이라서 그런지 내가 끝나면 뭐 해야지, 이거 끝나면 뭐 해야지, 이거 빨리 하고 뭐 해야지, 뭐 해야지 해서 요거 끝내고 10분 있다 하는 것에 막 생각이 되게 앞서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현재에 되게 집중을 못 하거든요. 근데 사실은 지금 현재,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집중을 잘 해야 뒤에 것도 잘 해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너무 잘 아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렇게 순간에 집중하는 거, 이런 거를 다시 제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게 돼서 이 문구가 되게 와닿았어요. 네, 좀 실천으로 옮겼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러분한테 얘기했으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저는 아까 말씀 들으면서 갑자기 저를 보는 듯한 <laughs> 거울을 비춰주고 저를 보는 듯한, 저도 이거 할 때 다음 게 너무 생각이 나서 거기에 집중을 못하고 나 이거 빨리 끝내고 적어야지, 이거 끝나고 적어야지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요.
<laughs>
저도 과거에 있는 것보다는 미래로 가는 거를, 저도 미래지향적인 사람이라. 근데 제가 어느 얘기를 들었냐면 되게 긍정적으로 용기를 되게 많이 주시는 분인데 그분이 그랬어요. 코나님은 과거의 얘기보다 미래의 얘기를 더 많이 하시네요. 그러면요 훨씬 자기 나이보다 젊게 사는 거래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렇구나. <laughs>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되게 감사했어요.
<laughs>
아 내가 나의 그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살고, 저는 지금 갑자기 제 나이 생각하면 생각이 안 나거든요. 내 나이가 몇 살이더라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항상 제가 30대라고 생각해요. 20대는 너무 철이 없었고 30대는 좀 열심히 일하던 시대, 그때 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베이킹걸님도 순간에 집중하면서도 미래에 어떤 일을 할지 또 계획하시는 삶도 되게 멋진 삶이라고 생각합니다. 응원드릴게요.
고맙습니다.
네.
<laughs>
그래서 오늘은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라는 부분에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가장 기본 베이스는 현미하고 좋은 채식, 좋은 음식 먹으면서 자연 환경에 많이 노출이 되고 몸을 지속적으로 움직이라는 얘기가 기본 베이스가 가장 깔려 있고요. 그 안에 그런 이제 암을 이기는 방법이라던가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궁금하신 분은 책을 사서 읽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자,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
구독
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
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자, 한 주 동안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고 저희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원장님 감사합니다. 다음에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주에 봬요.
뵐게요. 네.